프로 자취생이 추천하는 자취 꿀템 3가지 랭킹 가보자구. 첫 번째, 남길까봐 조금씩 사게 되는 반찬들 어디에 보관하시나요? 우리 집에 있는 거라곤 중간이 없는 반찬통들 뿐. 그럴 땐 바로 이거지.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 유용하고 위생적인데 산소 차단 밀폐 기능까지? 냉장고 공간 차지 덜하고 사이즈 적당하니 완전 강추해버리잖아. 두 번째, 아직까지 햇반 쌓아두는 돈 낭비 자취생 없지? 밥솥은 자취생이 사기에 부담되는 가격이고. 그럴 땐 건강 돈 한 번에 해결해줄 저당밥솥 사봐. 1인 가구에 맞춰서 한 컵 기준 1인분의 양이고 그대로 용기에 넣어준 뒤 20분간 물에 불려주면 준비는 끝! 불린 쌀 뚜껑 야무지게 덮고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12분만 돌려주면 고슬고슬 맛있는 밥 완성! 근데 진짜 킥은 당질물이 밑으로 빠져 칼로리가 무려 46%나 감소된다는 사실. 건강과 효율 두 가지 모두 챙겨보자. 세 번째, 원팬으로 여러 개 조리하기란 너무 어려운 거 알지?
그럴 때 쓰기 좋은 3구 멀티프라이팬.
세 가지 조리 한 번에 가능하고 코팅 처리로 달라붙지 않아서 너무 좋아. 자취생 꿀템으로 배달 끊고 집밥 해먹자.